안녕하세요, 파파입니다. 뒤에 전광판 보이시나요? 제가 세계 랭커가 됐습니다. 잠시겠지만 일단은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laughs> 현재 속도 부분 41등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내일은 아마 떨어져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뭘 해볼 것이냐? 바로 보스 스킬 중에 이 원숭이라는 스킬이 있어요. 이게 이미 여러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저에게는 너무나도 소중한 원숭이입니다. 오늘은 이 원숭이를 황금 원숭이까지 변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착! 자, 장착을 했고요. 8번 원숭이 스킬은 Z랑 X 같은 경우는 힘의 영향을 받고요. C 같은 경우는요, 변신을 하나 봅니다. 자, 먼저 Z 스킬부터 보여드릴게요. Z! 쿵! 와우, 이렇게 날아가가지고 쿵 하고 때려버리네요. 지금부터 열심히 사냥해서 X, C 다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랄랄랄랄라. 보스 스킬 마스터 올리고 있었는데, 이것도 완이 떴네요. 완은 또 못 참죠? 제가 또 오늘 69만 정도 모아놨거든요. 자, 다시 도전합니다. 돈은 이제 319 치카라밖에 안 남았습니다. 과연 나왔을까요? 자, 희귀 들어봤을 때 어디 보자. 여지 없네. 역시 안 나왔네. 아하, 괜히 했네. 또 이렇게 탈탈 털렸습니다. 그냥 보스 스킬 mastery나 올리고 있을걸. 다시 mastery 올리러 가자. 자, 원숭이로 변신! 우와! 자, 원숭이와 일미와 한판 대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먹으로 때려, 때려, 때려. 자, 공중슬램, 하! 꽝! 때려버리고, X로 광선! 쐈니? 쏘고 있니? 와, 이거 이런 느낌으로 싸우는 거구나, 우리 친구들이. 자, 공중슬램 다시 꽝 해버리고, 광선 발사! 오호, 이런 식이구나. 황금 고릴라는 어떻게 만들지? 자, 이 고릴라 같은 경우는요, X 스킬은 공중 슬램이라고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점프를 해서 꿍 하고 때리고요. 자, 죽음의 광선은 X 스킬 이렇게 광선을 쭉 하고 쏴버립니다. 저도 드디어 변신 스킬을 하나 얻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근본이죠. 여기에서 이제 황금 고릴라가 되는 건데, 황금 고릴라는 어디서 어떻게 만드나? 황금 고릴라 퀘스트는요, 이 베기타가 주는 것 같네요. 베기타가 황금 원숭이 만들 수 있는 첫 번째 퀘스트를 줬습니다. 열심히 또 힘을 1000번이나 올려야 되고요. 그리고 내구도도 1000번이나 올려야 되네요. 허허. 베지타 형 퀘스트 완료하고 왔어요. 어? 이게 끝인가? 퀘스트를 완료했고 인벤토리에서 황금 원숭이 장착. 아하, 이렇게 황금 원숭이를 이렇게 변하는 거구나. 이게 원숭이가 두 개가 있네요. 일반 원숭이, 황금 원숭이 이렇게 바뀌네요. 아니, 이거 황금 원숭이로 다시 바뀌려면은 이것도 마스터를 또 처음부터 또 다시 찍어버려야 되네. 어허, 이거 불편하구만. 자, 원숭이 대 원숭이 변신! 가자! <laughs> 내가 찐이다. 내가 진짜 원숭이다. 공중슬램 광! 오호, 죽음의 광선을 받아라! 주먹으로 때려, 때려, 때려버려! 때려버려, 때려, 때려버려! 자, 그리고 다시 공중슬램으로 핫! 쾅! 그리고 다시 죽음의 광선으로 하! 날려버려! 날리고 있는 거냐? 야, 이거 뭐 이렇게 때리냐? 얘는 뭐 싸우는 게. 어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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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도망가고. 자, 나 다시 공중슬램 하! 꽝! 다시 죽음의 광선으로 마무리! 아, 이것도 언제 또 이것도 황금원숭이를 또 하나하나씩 또 다 올리냐. 아하, 귀찮네 진짜. 어쩔 수 없죠. 황금원숭이 스킬 쓰려면은 또 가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귀찮아. 여러분은 지금 장갑 타이탄을 맞이하러 가는 고릴라를 보고 있습니다. 아, 고릴라가 아니죠. 원숭이죠. 야야, 너 왜 못 가냐, 못 가냐? 왜 이렇게 어리둥절해? 자, 가. 자, 가서, 자, 누가 더 센지 한번 보자고. 장갑 타이탄. 내가 먼저 선방 날릴게. 자, 간다. 공중 슬램! 팡! 날려버렸는데, 어이구, 어이구, 내 잡혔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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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장갑 타이탄. 만만치 않은데. X! 아! 어딜 때리냐? 발가락 때리냐? 어허, 다시 도망가고. 자, 공중슬램으로 다시 쾅! 날려버리고, 도망가고, 도망가고. 아, 사나이는 도망가는 거 아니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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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로 마무리 짓자.
오케이, 이렇게 장갑 타이탄도 클리어! 알려드립니다. 일반 원숭이와 황금 원숭이의 가장 큰 차이점은요, 변신했을 때 외형 플러스 변신했을 때 올라가는 능력치의 차이였습니다. 일반 원숭이는 변신했을 때 차크라 공격과 스트렝스 공격이 30% 상승하고요. 그리고 max HP가 30% 증가하는데요. 황금 원숭이는 힘과 차크라 공격이 50% 증가하고요. 최대 HP가 50% 증가합니다. 근데 외형은 솔직히 황금 고릴라 이거 누런둥이어가지고 저는 일반 원숭이가 좀 더 멋있네요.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